비가 내리는 화요일 오후 63세 이수진 씨는 커피잔을 들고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3년 전 남편을 떠나보낸 후 그녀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점점 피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느끼는 미묘한 어색함이 그녀를 더욱 고립시켰습니다. 언니, 요즘 어떻게 지내? 친구들의 안부 인사는 언제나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대화는 늘 다른 사람의 이야기였죠. 누구의 자녀가 승진했다는 소식, 누구의 손자가 명문대에 입학했다는 자랑. 수진 씨는 점점 자신이 투명인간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창회 모임에서 한 친구가 말했죠. 수진아, 너는 참 조용하다. 요즘 뭐하고 지내니? 그 순간 수진 씨는 자신에게 특별히 할 이야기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그녀는 마치 자신의 정체성도 함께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수진 씨는 동네 작은 서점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한 할머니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할머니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가득했죠. 수진 씨는 언제 마지막으로 그런 표정을 지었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수진 씨는 용기를 내어 그 서점에 들어갔습니다. 책을 읽어주던 할머니는 78세의 박영희 씨였습니다. 어르신, 혹시 저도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수진 씨의 떨리는 목소리에 영희 씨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물론이죠. 아이들은 새로운 목소리를 듣는 걸 좋아해요. 그렇게 수진 씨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책을 읽는 것도 영희 씨와 대화하는 것도 모든 것이 서툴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빛을 보며 수진 씨는 잊고 있던 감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었죠. 영희 씨는 수진 씨의 변화를 지켜보며 조용히 격려해 주었습니다. 수진 씨, 당신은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있어요. 따뜻한 마음으로 들려주는 이야기는 그 아이들 마음에 평생 남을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수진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진심 어린 인정이었습니다. 몇 달 후 수진 씨는 동창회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요즘 서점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어요. 정말 보람찬 일이에요. 그런데 한 친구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런 일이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그냥 시간 때우는 거 아니야? 그 순간 수진 씨는 예전에 자신이었다면 위축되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영희 씨의 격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확신이 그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친구야, 나는 정말 행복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니? 수진 씨의 담담한 대답에 그 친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다른 친구들이 수진 씨의 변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그 중 한 명인 민경 씨가 말했습니다. 수진아, 너 정말 많이 밝아졌구나. 나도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해보고 싶어. 그렇게 수진 씨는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영희 씨는 수진 씨에게 삶의 지혜를 전해 주었습니다. 수진 씨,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빛을 알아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빛을 더 밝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반대로 당신의 빛을 흐리게 만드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해요. 어느 날 수진 씨는 예전에 자신을 무시했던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수진아, 미안해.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봐. 사실 나도 요즘 많이 외로워. 그 친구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것은 종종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려는 시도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소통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이죠. 괜찮아.
우리 모두 완벽하지 않잖아. 차라도 한 잔 마시러 나올래? 수진 씨의 따뜻한 제안에 그 친구는 고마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수진 씨는 서점에서 단순히 책을 읽어주는 것을 넘어 아이들과 부모들을 위한 작은 모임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비슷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영희 씨, 새로 친해진 민경 씨, 그리고 화해한 옛 친구까지. 수진 씨 덕분에 우리 모두가 새로운 활력을 찾았어요. 영희 씨의 말에 수진 씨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자아를 발견하는 것은 혼자만의 여정이 아니라 진정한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어느 비 오는 화요일 오후, 수진 씨는 다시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녀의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죠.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영희 씨였습니다. 수진 씨, 오늘 서점에 새로운 어머니가 오셨어요. 혹시 시간 되시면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실래요? 수진 씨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지금 바로 갈게요. 그녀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회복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소통은 자신의 상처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것이라는 것을. 수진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상처를 받아도 우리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바로 진정한 사람들과의 연결에서 나온다는 것을. 오늘 당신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신의 빛을 알아보고 더 밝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고마움을 전하세요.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세요. 작은 관심, 진심 어린 격려, 무조건적인 지지. 이것들이 바로 우리 모두를 회복시키고 성장시키는 희망의 씨앗입니다.